이놈들이 이런 힘을 숨기고 있었다니. 이래서는 오 년 전 전쟁의 재현이다.
와키님, 그렇다면 저희 자매를 고용해보는 것이 어떻습니까?
오, 귀공들은 그림자단 최강살수 엘렌공과 엘린공이 아니요.
<laughs> 정보 수집, 후방교란, 암살. 우리 자매가 해내지 못한 일은 없지요.
이 상황을 타개할 좋은 방법이 있어?
다 이겨놓은 전쟁에 테오, 그 무시무시한 괴물이 끼어들어 깽판을 놓고 있다지요. 하지만 우리 그림자단도 그런 자와 직접 싸울 수는 없답니다.
그럼 이대로 모두 죽자는 말이요? 우리 호족연합이 매년 그림자단에 얼마나 많은 돈을 내는지 모르는 게요?
잘 알죠. 그러니 가장 실력이 뛰어난 우리 자매를 보낸 것 아닙니까? 테오와 직접 싸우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들어보시겠어요?
오, 부디!
영주는 아직 어립니다. 그의 백부 스바루는 뛰어난 수왕가지만 무인은 아니죠. 그런데 테오무리는 전선에서 신나게 와키님의 부하들을 죽이고 있으니 지금은 영주 곁에서 지켜줄 자가 하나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우리 자매에게 맡겨주신다면 어린 영주를 금방 붙잡아 와키님 앞에 산채로 대령하죠.
오, 그렇게만 해준다면 테오무리와 협상할 카드가 생기겠군.
<laughs> 맡겨만 주십시오, 와키님. <laughs> 귀족 녀석들은 멍청하게 다 비슷하게 성을 짓는다니까. <laughs> 제대로 반항할 수도 없는 어린 영주의 납치쯤은 식은 죽 먹기지.
어, 너희는 누구냐? 못 보던 얼굴인데?
감이 좋으시군요. 어쩌면 좋은 영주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릴 만났으니 이제는 어렵겠지만 말이죠.
이놈들, 와키가 보낸 암살자인가? 거기 누구 없느냐?
에이스님이 납치당했다! 침입자를 찾아라!
<laughs> 임무 완료. 이제 탈출이다. 그래도 제법 매서운 검격이었어. 음, 어려도 달빛의 섬 영주라 이건가? 음, 아깐 기습이라 뺨에 상처 정도로 끝냈지만 제대로 검을 들고 붙었다면 어땠을지. 무서운 재능이야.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임무를 완수했으니 꼬마가 깨기 전에 얼른 빠져나가자.
놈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구나. 오 년 전 섬기던 주군을 시기하여 죽인 것도 모자라 이제는 그 손자까지 납치하며 권력을 탐하다니.
온화하게 대하면 우습게 여기고 정의로운 사람은 질투해서 끌어내리지.
그때도 지금도 호족들을 지지하지 않는 이유가 그 포악함 때문이거늘. 시간이 흘러도 증오의 연쇄는 끊을 수 없단 말인가.
테오, 저기 생각해봤는데 차라리 우리가 달빛의 섬을 떠날까?
구워 먹다니. 오를리, 그런 말도 할 수 있는 건가?
내가 지금 안 그러게 생겼어? 사람들을 베는 게 그렇게 괴로우면 피하는 것도 답이야.
이 섬은 히로다의 꿈이 담긴 곳이기도 해. 실베스타, 여행이 계속 지체되어 미안하네. 선생님, 그렇게 하시죠.
나도 우리가 이 이상 끼어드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
아니, 테오와 함께 이곳 전쟁을 마무리한다.
실베스타!
우리가 함께해도 이렇게 힘든데 이 모든 짐을 테오 혼자 짊어지게 한 뒤에 우리만 떠나자고? 그러다 다시 만나면 그때 가서 파괴의 힘을 봉인하는 모험에 다시 힘을 빌려달라고 말할 수 있겠나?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때 그때 테오가 우리가 알던 그 테오일까? 난 그게 제일 두렵네.
하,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다.
내 생각이 짧았군. 함께하지.
모두 고맙네. 그럼 난 성으로 돌아가 상황을 조사하겠네.
아, 그래도 에반과 카린이 이 전쟁에 휘말리지 않아서 다행이다.
후퇴! 후퇴하라!
대승리로군. 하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말았다. 그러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선 그보다 덜 소중한 것을 포기해야 할 때가 있다. 모든 것을 다 지키려고 했다간 필연적으로 자신이 망가지는 법이니까. 그러니 실베스타는 내가 지켜야 해.
<laughs> 그렇게 하세요. 나의 델론즈. 당신이 누구인지, 누구에게 속한 자인지 말이죠.
파괴의 조각? 나, 난 모른다 그런 거!
어이, 어이. 다 널 위해 하는 말이야. 얼른 말하는 게 좋을 거야.
쇠사슬을 휘감아서 이렇게...
후후후후. 저 친구는 악마도 고문하지? 응.
<laughs> 난 네 녀석이 늦게 말할수록 즐겁다.
저, 저, 저희는 파괴의 조각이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음, 와키인가. 좋다. 얻고 싶은 정보는 다 얻은 것 같으니 이제 그만 죽어라.
살려주세요!
아, 이제 겁주는 건 그만두세요, 카일 씨. 정보는 다 얻었잖아요.
어, 거짓말은 해본 적이 없어서 어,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그래도 카일 씨가 아무도 죽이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건 그래. 처음엔 진짜로 쇠사슬을 이렇게 이렇게 할...
응? 연기 아닌데?
응, 네?
와키를 찾으면 될 것 같기는 한데 괜찮을까?
상관없다. 몇 놈이 지키던 어차피 버러지 같은 놈들.
가족의 죽음을 잊을 것인가? 싸워라, 더, 더. 내 주인님이 진짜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게. 너희의 보잘것없는 목숨은 내가 좋은 곳에 쓰겠노라.
그런데 실베스타, 안색이 너무 안 좋은데.
음, 괜찮네. 난 괜찮긴 한데. 하, 잘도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였군. 이래선 마치 악귀와 같지 않나.
악귀라니요? 그건 선생님 잘못이 아니잖아요.
미안. 뒤처리는 맡기지.
아, 선생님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보여.
파괴의 힘 탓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사람을 죽이는 게 싫었던 거겠지. 파스칼, 일전에 내가 이야기했던 작전 기억나나?
설마 반란군을 지원하는 마을을 찾아 전부 박살내자던?
그래, 그 계획을 실행해야겠어. 가족과 소중한 사람을 잃고 분노에 집어삼켜졌다.
그러니 우리가 망설일수록 적 시체 사이에 아군 시체를 조금 섞어줄 뿐이다.
웃기지 마! 선생님이 용서하지 않을 거야.
실베스타의 정신이 피폐해진다. 솔직히 말하지. 난 마을 놈들 몇 놈이 죽건 상관없다. 파괴의 힘을 봉인한다는 실베스타의 숭고한 이념은 이런 촌구석의 마을 하나 둘에 비할 바가 아니야. 실베스타를 위해 누군가를 죽이는 게 두렵다면 넌 겁쟁이처럼 도망쳐라. 그리고 주저앉기 직전에 실베스타의 팔에 매달려서 그 어깨를 더욱 짓누르는 짓이나 해.
하, 희생이 있더라도 선생님을 구하는 게 결국에는 더 많은 사람을 구하는 길이겠지. 알았다. 함께 하지. 나 역시 선생님이 그 누구보다도 중요하니까.
빠르게 강해지기 위해서는 대가가 필요하다냥.
에이스는 내 동생이기 이전에 좋은 영주야. 부모님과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린 나이에 영주 자리에 올라 어른들이 해야 했을 일들을 어떻게든 견디며 해냈지. 호족 녀석들은 에이스가 금방 나가 떨어질 줄 알았겠지만 에이스가 잘 해내니까 조바심이 난 거야. 어리지만 달빛의 섬을 잘 다스렸다는 이유로, 영지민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게 되었다는 이유로 내 남은 삶도 생명도 미래도 뭐든 상관없어. 필요하다면 다 주겠어. 에이스 영주님을, 내 동생을 구할 힘을 원해.
좋다냥. 그런 각오라면 우리 요괴 고양이의 힘을 빌려주겠다냥. 난 인간이 되는 게 소원이었다냥.
그 거래 받아들이겠어.
<laughs> 뻔한 거 아니냐?
후, 좋아. 에이스, 기다려. 누나가 구해줄게.
에이스! 에이스! 어, 무사한가요?
아, 데이지 누님? 어떻게 여길... 어? 누님, 그 귀와 꼬리는 어떻게 된 겁니까?
에이스를 구하기 위해 힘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요괴 고양이와... 하지만 지금은 그런 이야기할 시간 없어요. 여길 빠져나가야 해요.
아까부터 병사들이 분주하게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라는 뜻이군요. 가시죠.
와키님! 해천 마을이 습격당했습니다. 와키님! 벌써 우리 쪽 마을이 다섯 개나 몰살당했습니다.
테오, 정의로운 척 무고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척하다니 이리 잔인한 자였단 말인가? 그렇다면 우리도 되갚아주지.
그, 큰일입니다. 이 영주가 에이스가 없습니다.
뭐, 무엇이?
겨우 성을 빠져나왔어.
죄송합니다, 누님. 제가 암살자들에게 부상당하지만 않았어도 수월하게 빠져나갈 수 있었을 건데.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도망쳐! 악마다!
어? 뭐, 무슨 일이지? 에이스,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으악! 전부 죽어라!
이 전쟁이 그래야만 끝난다면 망설이지 않겠다!
저건 테오님과 함께하던 동료들이잖아. 뭐, 무슨 짓을 하는 거지? 어?
사, 살려주세요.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적진에 홀로 침투해서 동생을 구해내다니. 에이스의 상처는 오를리가 봐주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을 게다. 그런데 그 모습은...
에이스를 구하려면 힘이 필요했거든요.
어, 미안하구나. 내 결단이 조금만 빨랐어도 네가 그런 모습...
아, 테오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그렇구나.
그보다는 테오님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델론즈와 파스칼이 마을을 습격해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다니. 믿을 수 없는 이야기로구나. 델론즈, 파스칼, 어떻게 된 일이냐? 부디 뭔가 오해가 있던 것이기를.
오, 어서 오게, 테오.
돌아오셔서 다행입니다. 기다렸다고요.
이쪽 전투도 거의 끝나가고 있어.
그 일에 관해 할 이야기가 있네. 델론즈, 파스칼, 내게 할 얘기가 있지 않나? 네?
응?
자네 둘이 적군을 지원하는 마을을 찾아내 다 없애버렸다는 게 사실인가?
뭐? 무슨 말이야? 파스칼과 델론즈가 민간인을 죽이다니.
다 조사하고 왔다. 그러니 거짓말할 생각은 하지 말도록. 어, 저기, 그게... 나, 델론즈, 파스칼, 짐을 챙겨 내일 바로 떠나라. 우리가 함께하는 모험은 여기까지다.
테오, 실베스타, 적들은 이미 증오에 삼켜졌다.
그걸 말이라고 해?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싸워왔던 자들의 변명과 뭐가 다르지?
선생님, 저와 델론즈는 선생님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떠나라. 당장 너희를 배지 않는 것만 해도 난 내 신념을 굽히고 있는 것이니. 선생님도 그런 겁니까? 네?
널 보고 있기 괴롭다, 파스칼.
<laughs> 내가 누굴 위해 손에 피를 묻힌 건데? <laughs> 나라고 좋아서 그랬을까? 날 이용하려고 했던 자들과 하나도 다르지 않아.
실베스타, 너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델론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나?
실베스타, 날 이해해주는 건가?
하지만 그 어떤 이유에서건 죄 없는 사람들을 학살했어. 나와 우리와 여행하며 힘없는 사람을 지키는 게 정의라는 걸 깨닫지 못한 거야?
하지만
미안하다, 델론즈, 파스칼.
고작 이런 일로 우리 모험이, 우정이 그렇게 끝나버렸다고 말하는 건가? 좋다. 떠나주마, 실베스타 테오. 날 이렇게 버린 걸 반드시 후회하게 될 테니까! 모든 것을 잃었구나. 우정도, 신념도, 대의도 모두 다.
당신은 옳은 일을 한 겁니다. 나의 상냥한 사람. 내가 사랑한 사람.
나를 위해 숲에 들어가 벌레를 밟고 가지를 꺾어 마침내 열매를 따오는 사람. 그러니 눈을 뜨세요.
이번 놀이는 너무 몰입했었군. 친구라니.
마침내 움직이는구나. 멸망의 시계가.
실베스타, 큰일 났네.
무슨 일이지?
파괴의 조각이 보이질 않아.
뭐? 지금까지 모은 파괴의 조각을 다 가져간 건가? 텔론즈, 파스칼, 대체 무슨 생각인 거냐?
황제의 검 카르마, 명을 받들겠나이다.